오늘은 어, 뭐, 할 게 없어요. 뭐 따로 생각하는 게 없어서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려고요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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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왜? 아, Apartment. 엘리베이터 glitch. 아, 에스컬레이터 glitch라고? 코너 클립? 어? 괜찮아. 난 이거 겁나 잘하니깐. 전스 클립이야. 아, 에휴. 오? 어? 이게 되네? 나 이거 될 줄은 몰랐는데. 오, 이게 한 방에 되네? 이게 되네? 아깝스. 원래 이런 게 정상입니다.
아, 이거? 이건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고. 코너 클립이랑 점프? 아, 아, 이해 완료. 나 또 잘하, 못해. 나 왜 못하지, 이거? 에이, 나 왜 이래. 어, 나 왜 이래? 여기를 한번 해볼까? 어? 나 잘못하고 있나? 흠. 응, 이거지. 회오리잖아. 왜 안 되지? 네 실력이야. 아? 응? 응. 나, 나 인생에서 이거 처음 해봐. <laughs> 나 몰라. <laughs> 아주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고 싶, 해주긴 있는데. 아니, 위에 있는 블럭 좀 없었으면 좋겠다. 자, 이런 거. 어? 와. 뭐 쉽고. 나 가고 싶어요. 어떻게 해요, 이거? 예? <laughs> 어? 이 사람 어떻게 간 거야? 아, 아. 아, 이거, 이거 못한다.
이분은 진짜 글리치 랩 한번 검색하고 오겠다.